떴다떴다변비행 변종국입니다. 오늘은 항공기를 전시하고 싶어도 전시할 수 없는 국립항공박물관의 사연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국립항공박물관이요, 수장고, 그러니까 유물들을 받아서 저장할 공간이 부족해서 국민들에게 더 많은 역사적인 자료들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마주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변비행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떴다변비행 이륙합니다. 국립항공박물관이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기간에 개관을 했어요. 어, 이천 년대 초반부터 박물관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김포공항에 있는 어떤 쇼핑 단지나 뭐 이런 거랑 조합을 해서 이천이십 년에 개관을 드디어 했습니다. 이제 변비행 영상 중에 저희가 국립항공박물관 개관할 때 또 먼저 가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던 영상들도 있는데요. 사실 국립항공박물관이 갖고 있는 단점이자 문제 중에 하나가 수장고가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수장고라는 거는 다양한 역사적인 사료, 자료, 뭐 유물들을 보관해 놓는 장소인데, 항공 유물 같은 경우는 비행기나 이런 거 엄청 크니까 이런 큰 거를 또 넣어둘 또 공간이 필요하고, 박물관이 지어질 때 이미 수장고 위치들은 다 정해져서 수장고가 있긴 있습니다만 계속 박물관이 발전을 하다 보면 사료들이 모일 텐데 이것을 넣는 공간도 계속 계속 늘어나야 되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박물관의 사실상 경쟁력을 좌우하는 중요한 인프라 중에 하나가 바로 수장고입니다. 대한항공이 지금 에이 삼백팔십을 서서히 퇴역을 시키고 있죠. 퇴역시키는 작업을 당연히 상식적으로 일 호기부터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더라고. 그 공항 같은데 여러분들이 보면은 삼백팔십이 해체되어 있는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데 그거는 지금 해체가 어느 정도 다 진행된 A380 한 대가 일 호기가 아니라 삼 호기였더라고요. 삼 호기가 이제 호텔리마 칠육일삼, 그리고 일 호기가 호텔리마 칠육일일이고 지금 칠육일삼이 스크랩이 상당히 뭐 절반 이상 진행이 된 상태입니다. 그런데 대한항공이 A380 일 호기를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하던 중에 국립항공박물관이랑 A380 일 호기의 조종실 부분을 국립항공박물관에 기증을 하는 방안을 논의를 하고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박물관의 수장고는 사실상 포화 상태입니다. 국립항공박물관 앞에 있는 도로의 건너에 보면 사고조사위원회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수장고가 있어요. 그 수장고를 반반 나눠서 빌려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엔진이거나 비행기의 어떤 일부라고 하면은 시간적으로 비용적으로 그리고 또 얼마나 또 조심히 다뤄야 됩니까? 이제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수장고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상황에서 A380 콕핏을 받아도 문제, 안 받아도 문제, 뭐 이런 문제가 지금 복합적으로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A380 일 호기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도입을 하고 나서 독도 상공을 날았던 의미가 한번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항공업계만의 스토리텔링이 가능한 것이 삼팔공 일 호기인데 요 일 호기가 기부를 하려고 하고는 있으나 수장고가 없는 문제에 하나 맞닥뜨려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비단 삼팔공의 문제가 아니에요. 항공박물관이 개관을 할 때쯤에 대한항공이 보잉 칠칠칠 이백 항공기를 어떻게 처리하냐의 문제에 좀 이제 봉착해 있다가 칠칠칠을 드릴게요 라고 이제 구두로 합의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때 역시도 박물관 자체에 어디다 놔야 될지, 그리고 또 박물관 주변에 땅이 다 박물관 게 아닙니다. 그래서 큰 거를 갖고 와서 어디다 또 놓을 데도 없는 거야. 수장고도 문제지만 박물관 자체의 공간이 또 좁은 문제가 있어서 실제로 대한항공 칠칠칠 주려고 하다 못 줬습니다. 놓을 데가 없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재미있는 예가 있습니다. 우리 변비행에서도 한번 찍었어요. 어, 대한항공이 탔던 사이테이션이라는 비행기가 항공박물관 입구 정면 오른쪽에 보면 한 대가 놓여 있는데, 항공박물관을 가셔서 땅을 잘 보시면은 항공박물관 앞에 있는 이 보도블럭의 색깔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곳은 약간 어두운 색 위주로 이렇게 깔려 있고, 어떤 곳은 뭔가 불구스름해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묘하게 보면. 그게 왜 그러냐면 아까 어두운 색깔의 보도블럭은 공항공사 땅이야. 불구스름한 건 누구 거냐? 이게 국립항공박물관 거예요. 경계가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냐면 사이테이션을 지금 밖에다가 설치를 해놨어요. 근데 비행기는 날개가 이렇게 뻗어 있잖아요. 근데 이 날개 일부가 공항공사 도로를 침범을 해요. 공항공사도 약간 당황스러운 거야. 이 내 땅 침범이거든. 따지고 보면 땅에 닿진 않았지만 여기서 수직으로 땡겨 올라가면은 자기 땅을 엄연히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땅의 소유권의 문제로 접근하기 시작하면 좀 민감한 문제일 수 있는데 빼세요라고 해서 실제로 옮깁니다. 이게 무슨 총극입니까? 핀에어 박물관, 델타 항공박물관, 벨기에 박물관도 뭐 갔었고 다양한 항공박물관을 갔었을 때 있는 그대로 비행기 한 대 큰 거 있으면 사실 되게 멋있거든. 그런데 지금 비행기를 놓을 수 있는 땅마저 부족한 상황이 있다 보니까 국민들에게 아, 보여줄 수 있는 많은 역사적 기회가 사라지고 있는 문제. 이런 문제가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니거든. 이미 항공박물관이 지어질 때부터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다는 얘기는 그때부터 사실 있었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국립항공박물관에서 제이 수장고 논의가 조금 조금씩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력한 후보지로 인천과 김포가 선정이 되고, 그 중에서도 이게 김포공항 하단 쪽에 있는 인서울씨씨라는 골프장이 하나 있습니다. 과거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에 오픈을 한 거예요. 그 앞에 있는 활용되지 않고 있던 정부의 땅에 골프장이 들어오면 뭐를 해야 되냐면 골프장이 들어온 면적 이상의 다른 녹지를 다른 데다 조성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딱 보니까 좋은 거예요. 왜냐? 김포공항이 가깝죠. 그 다음에 항공박물관이랑 가깝죠. 그래서 여기다가 수장고 하나를 더 만듭시다 라는 것이 정말 잘 논의됐어요. 국토부, 국립항공박물관, 여기를 관할하고 있는 강서구청 등등등이 다 해서 야, 이거 괜찮다. 근데 이게 공식화되진 못했어요. 왜냐하면 그 녹지라는 공간이 아직 개발 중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사업 자체가 마무리된 다음에 해야 되기 때문에 공감대는 다 형성을 해놨고 국토부에서도 오케이, 행정적으로 쫙 드라이브를 거는데 이게 갑자기 안 됐어. 거기다가 국립항공박물관 측이 생각한 수장고의 컨셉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방형 수장고, 복합 수장고예요. 기본적으로 수장고라고 하면 그냥 창고기 때문에 이거는 창고 하나 지어놓고 거기다 넣어놓으면 어, 사실은 저장하는 의미밖에 없습니다. 근데 요즘의 박물관의 트렌드는 뭐냐면 개방형, 복합형이에요. 수장고 자체가 박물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냥 비행기만 한 대 세워놓으면 그 자체로 거기가 박물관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자체로서 너무 의미 있는 박물관이 된다 해서 국립항공박물관도 그 위치에다가 이렇게 짓고 싶다라는 계획을 세웠던 겁니다. 왜 그럼 이게 사업이 어그러졌냐? 약간 말씀드리기 애매하지만 다양한 썰들을 종합해보면 사업이라는 건 한 명이 결정을 하고 드라이버를 쫙 걸면 실무진들이 쫙 붙잖아요. 이게 영속성이 있어야 돼요, 사실. 그런데 묘하게 요것이 진행돼서 거의 끝 마무리가 되어갈 때쯤에 항공박물관에 또 인사가 생기고 계속 일을 추진해야 했을 그 동력이 상실이 되고 어떤 인사 관련된 문제가 생기면서 아, 사실상 이 추진이 중단이 됐다 라는 것이 제가 볼 때 가장 유력한 썰입니다. 어, 지금에라도 뭔가 제이의 수장고를 빨리 구하지 않으면 이런 역사적인 사료들이 박물관으로 오는 기회가 더뎌질 수가 있어요. 실제로 대한항공이 보잉 칠칠칠 이백 항공기를 어디다 줄까 막 고민을 하다가 여기는 이제 박물관은 안 된다고 하니까 인하공전에다가 어, 지금 칠칠칠을 새롭게 하나 하고 있습니다. 항공대학교에도 지금 에이삼백도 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항공기 같은 것도 이제 그 학교를 굉장히 상징하는 거고 주민들이 학교를 또 찾아오게 하는 명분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항공박물관에 가면 여러분 대형기가 없어요, 한 대도. 사실 좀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박물관이 갖고 있는 게 이제 수장고의 문제만 있는 건 아닙니다. 대한항공 등이 요것을 기증을 하려는 데는 세금과 관련된 문제를 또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볼 게 있어요. 대한항공이 뭔가 기부를 할 때는 첫 번째 의미는 이제 항공의 어떤 역사를 기리기 위함이 제일 크겠지만 또 하나는 법인세가 감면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부금품 영수증으로 뭔가가 처리가 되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기부금품 영수증을 발행하기 위해서는 항공박물관이 공익법인으로 지정이 돼야 돼요. 그러면 기부를 해준 사람은 기부한 만큼의 어떤 이제 법인세 감면 혜택을 받는 겁니다. 항공박물관도 알았죠. 자기네들이 공익법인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어. 공익법인으로 자기네들이 인정을 받고 싶어가지고. 그런데 행정적인 실수가 하나 있어갖고 이게 중간에 또 안 됩니다. 공익법인으로 지정이 안 돼요. 그러니까 대한항공을 하려고 했다가 아 그러면 저희는 못하겠어요가 된 거예요.
국립항공박물관이 나가야 될 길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수장고를 확보하는 일, 두 번째가 공익법인으로 지정을 받는 일이에요. 내년에도 공익법인으로 지정받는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것이 박물관의 입장인데 이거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공사 세금 깎아주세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이왕이면 윈윈할 수 있으면 좋잖아요. 여기에 기증을 하고 싶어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텐데 어떤 기증하는 사람 역시도 뭔가 받는 게 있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기부금품 영수증이 발행할 수 있도록 공익법인으로 좀 지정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박물관에 전시할 공간이 없고 수장고가 없다라는 거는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립항공박물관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 좋아요. 박물관 정말 예쁘고 디자인도 잘 돼 있고 얼마든지 여기를 지역의 랜드마크로 키워낼 수 있을 거고, 김포공항을 이용하는 방문객들이 한국의 항공 역사를 배울 수 있는 그 루트로서 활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거고, 또 우리나라 정부는 공항 개발 계획에다가 박물관을 통해서 김포공항을 활성화한다는 계획을 이미 짜놨고, 지금 뭐가 문제입니까? 이미 기반은 다 갖춰져 있는데 정말 누구 하나 적극적으로 나아갔고 인프라를 조금 더 강화시키자는데 힘만 써주면은 더 큰 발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변비행은 항공박물관을 응원합니다.